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리입니다. 네, 오늘 뭐 4월 29일 금요일이죠. 네, 4월달이 뭐 훌쩍 가버렸습니다.
교차로 구간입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이번 주가 마무리되면은 이제 5월달로 이제 접어듭니다. 네, 여러분들 한 달 동안 대단히 고생들 하셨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6시 50분인데요. 지금 제가 그 용인 남사면에서 지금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약 500m 전방에 차량 다수 구간입니다.
예, 어제 제가 그 영상 띄우면서 말한 것처럼, 예, 오늘은 그 일을 하지 않고요. 예, 개인적인 그 일 좀 보고, 네, 지금 집으로 지금 귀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시작하자마자 네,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꺼졌습니다. 네, 충전 다시 지금 시작하면서 영상을 지금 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일을 하지 않았지만은 여러분들한테 또 소식을 전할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연일 지금 영상을 띄우면서 무료 광고로 제가 우리 차주용 앱 설치하시라고 여러분들 제가 광고 때리고 있지 않습니까?
전방에
네, 새롭게 생기는 우리 차주용 또 화주 이렇게 상생사랑이라는 그러한 슬로건 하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앱이 원래 지금 4월 말부로 시행이 된다고 제가 누누이 그 방송을 드렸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 문제도 저번 주부터 실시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약간 차질이 생겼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보니까. 네, 그래서 며칠 지금 2, 3일 전부터는 여러분들이 깔으셨던 어플에서 회원 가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회원 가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상당수 많은 우리 차주분들이 회원 가입을 지금 하셨다는 그러한 제가 연락을 받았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특히 우리 굿데이 그 구독자님들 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회원 가입을 많이 하셨다고 그렇게 제가 전달을 받고 정말 흐뭇하기도 합니다. 네, 지금 그 약간 그 차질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원 가입하면은 일괄적으로 한 5월 2일 정도 되면은 승인이 다 된다고 합니다. 예, 승인이 다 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전산망 약간의 그 차질로 인해서 5월 16일 이후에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콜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실질적으로 여기 지금 준비하고 있는 화물콜 그 연합에서도 이제 개업식도 5월 16일 날 시작하면서 5월 16일 날 개업식을 시작하면서 그 다음 날부터 이렇게 정상적인 플레이 진행이 될 거라는 그러한 소식을 오늘 제가 전달받았습니다. 네, 약간의 그 차질이 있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송구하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그 상생사랑이라는 차주와 또 그 다음에 주선사가 그 협력해서 지금 만든 그 화물콜 연합 여러분들 다시 한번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여러분들 아직 안 깔으셨으면은 까시고 또 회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 가입하실 때 추천인, 네, 우리 굿데이 화물콜, 네, 거기에 여러분들 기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제가 이 화물콜 연합 그 대표님하고 사실 이제 약간의 그 친분 관계가 좀 있습니다. 제가 화물업을 시작하는 그 단계에서 또 약간의 그 도움을 주셨던 분인데, 여하튼 간에 이분이 그 다년간 그 화물업에 그 종사하시면서 화물업에 관계된 여러 가지 장단점들을 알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시면서 이제는 우리 그 시대가 시대인 만큼 차주와 그 다음에 주선사가 상생하는 방향 쪽으로, 네, 이 운송업이 좀 개편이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과, 그 다음에 이 앱을 개발시켜서 정말로 그 또 사회에 또 좋은 일들을 또 하시겠다는 그러한 또 마인드를 지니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제 그 일반적인 그 차주용 앱보다 굉장히 그 화물 그 건수, 배차 건수가 날로 늘어날 것으로 저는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계가 주선사님들의 그 오다가 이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앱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한 앱들로 이제 주선사분들이 배차를 띄우는데 아마 그 전에 주선사용 그 배차 앱이 있나 봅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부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오다 쪽으로 많이 빠지기도 하는데, 이제 그 여러 주선사들이 사용하는 앱을 우리 화물콜 연합하고 같이 연동돼서 돌아가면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1위권 또 2위권의 그 앱들, 이런 앱들하고 이제 좀 경쟁을 좀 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그러한 저는 화물 앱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앱이 꼭 성공해서 정말로 쟁쟁한 그러한 화물 앱보다 월등하게 성장했으면 하는 그러한 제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제가 그 화물 지금 한 1년 좀 이제 반 정도 됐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좀 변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제 나름대로 생각이 있고, 여지껏 그 누군가 그 시대해보지 못한 그러한 그 시도를 지금 화물콜 연합에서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가 있는 그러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우리 차주와 또 우리 주선사들과의 올바른 운송 체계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운송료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됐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으로 제가 이 화물 앱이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이 대표님의 만약에 성장했을 때 또 그 성장한 그 대가들을 온전히 또 우리 그 차주님들과 또 주선사님들, 그리고 이 화물콜 연합 앱이 성공하게 되면은 우리 차주님들한테도 분명히 인센티브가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네, 그 내용들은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선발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일정 그 수익이 돌아가는 그러한 방향 쪽으로 또 생각하고 계신다 하더라고요.
경제
그래서 여러 가지 인센티브 같은 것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네, 아무쪼록 새로운 그러한 화물 앱으로 성장하겠다는 그러한 마인드를 가진 우리 대표님의 사업이 잘 되면은 어찌 보면 우리한테도 이득이 되겠죠. 네, 그런 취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광고 아닌 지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화물콜 연합, 네, 앱을 아직 설치 안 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 우선적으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네, 다운로드 받으시고 까시고요. 이제부터 회원 가입하십시오. 앱상에서요. 회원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5월 2일 날, 네, 회원 가입하신 내용들이 이제 승인이 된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상적으로 5월 16일 이후부터 콜 배정이 된다고 합니다. 네. 아무쪼록 여러분들 주말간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바로바로 여러분들 한번 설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이제 화물콜 연합 네이버 창에 넣고요. 여러분들이 그 또 검색하시면은, 예, 카페도 있습니다. 카페. 여러분들, 예, 그 화물콜 연합 카페도 있으니까요. 이 대표님의 생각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그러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화물 앱의 성장에 관계된 것들, 주변 화물 앱에 관계된 것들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 여러분들 한번 훑어보시고, 이렇게 그 화물 운송에 관계된 내용들이, 예, 시작이 됐구나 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네, 그리고 많은 또 뭡니까, 아이디어 있으면은 제공해 주시면요, 이 대표님이 또 착안해서 화물콜 연합이 성장하는데 참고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네, 여러분들 주말간에 여러분들 하여간에 휴식 충분히 취하시고요. 네, 새롭게 탄생하는 우리 화물콜 연합 성장에 여러분들의 밑거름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봅시다. 네, 우리가 단합함으로써 또 화물 운송업이 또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러분들 주말간에 편히 쉬시고요. 네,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